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흡과 함께하는 요가 이승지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려있는 어깨와 등, 한껏 움츠러든 가슴이 체형 변화뿐만 아니라 몸의 조화를 깨는 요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도 역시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해 볼 수 있는 가슴 열기 자세 파리앙카아사나를 배워보겠습니다. 두 다리 편안하게 교차해서 앉아줍니다. 엉덩이 들썩들썩 해주시고 양손 깍지를 끼셔서 손바닥 앞으로 뻗으셨다가 손바닥 천장으로 보내시고 어깨 으쓱 했다가 어깨 털썩 낮추고 마시며 어깨를 으쓱, 내쉬며 어깨 털썩. 한 번 더 숨 마시고 숨 내쉴게요. 자, 손바닥 계속 천장 보내주시고 턱끝을 당겨서 뒷목이 길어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팔을 머리 뒤로 조금만 보내볼게요. 어깨에 으쓱대지 않게. 자, 고개 정면으로 깍지 낀 손바닥을 뒤통수로 가져가시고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모아서 턱끝을 쇄골 가까이 당겨냅니다. 상체는 세워져 있고 뒷목만 길어질 수 있도록 어깨에 같이 으쓱대지 않게 어깨도 끌어낮춥니다.
손의 힘 살짝 풀어내셔서 시선을 왼쪽 무릎 바라보고 숨 내쉬면서 팔꿈치 모아서 오른쪽 목의 뒷면이 조금 시원해질 수 있게 억지로 당기지 말고 팔의 무게감만 느껴볼게요. 숨 한번 비워내면서 제자리로 돌아오고 이번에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리셔서 팔꿈치 모아서 턱끝을 오른쪽 쇄골 가까이 당겨냅니다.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제자리로 돌아오셔서 깍지 낀 손바닥 뒤집어서 천장으로 쭉쭉쭉쭉 끌어올렸다가 손 원을 그려내면서 옆으로 나란히 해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왼손을 왼쪽 엉덩이 옆바닥 멀리 짚고 오른 팔꿈치 펴서 천장으로 뻗었다가 왼쪽으로 기울기 하셔서 내려갑니다. 왼쪽 팔꿈치 바닥에 내려놓고 시선은 가능하면 오른손끝 바라보고 내 가슴이 바닥을 바라보지 않게 자, 이제 고개를 당기셔서 왼쪽 바닥 바라보고 오른손도 왼쪽 바닥 짚고 팔꿈치 접어서 등 둥글게 이마가 내 왼쪽 무릎 가까이 마시는 숨에 올라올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손 엉덩이 옆바닥 멀리 짚고 왼손 천장으로 뻗고 내쉬는 숨에 오른 팔꿈치 접어서 왼손 끝 오른쪽으로 멀리 멀리 뻗어봅니다. 시선도 같이 따라가시고 왼쪽 엉덩이 바닥에서 너무 떨어지지 않게 바닥 꾹 한번 눌러낼게요. 호흡해 주시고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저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바닥 보고 왼손도 바닥, 등을 말고 이마 오른쪽 무릎 가까이. 상체 일으키셔서 올라오겠습니다. 자, 우리 발을 교차하셨다면 그 발 반대쪽으로 교차하시고 양손 앞에 바닥을 짚고 상체 앞으로 숙여낼게요. 양손은 앞으로 뻗으셔도 좋고 손폭에서 이마 올리셔도 좋습니다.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자, 정면으로 올라오고, 자, 이제 등을 대고 눕겠습니다. 머리 매트에서 빠져나가지 않게 안으로 들어올게요. 자, 무릎을 잡고 가슴 가까이 당겨내고 턱끝 들리지 않게 턱끝 당겨주시고 깍지 껴서 무릎을 감싸거나 팔꿈치 교차해서 안고 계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두 다리 발바닥 내리고 무릎 세워낼 거고 팔꿈치 우리 달리기 하기 전 포즈 만드셔서 팔꿈치 바닥 꼭 찍고 머리를 들어 올려서 정수리 바닥에 내려놓아 볼게요. 자, 팔꿈치로 지면을 밀어 가슴을 천장으로 끌어올리고 목에 기대지 않게 정수리로도 지면을 한번 밀어보세요. 저 어느 정도 안정감이 들었다면 이제 손을 머리 위로 뻗어봅니다. 손등 바닥에 내리고 내 손바닥과 손목 안쪽, 팔의 안쪽, 겨드랑이, 가슴, 복부까지 길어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허리 불편하신 분들 팔꿈치 바닥 밀어내셔서 가슴 끌어올리는 거 집중. 좋아요. 다시 팔꿈치 바닥에 이제 머리 들어 올려서 뒤통수 바닥에 편하게 내리고 두 다리 무릎 접고 꽉 끌어안고 머리 들어 올려 코끝 무릎 사이로 집어넣습니다.
자, 이제 화면 잘 볼게요. 무릎을 뒤로 접어서 발등을 바닥에 내리고 발날 안쪽이 내 엉덩이 옆에 있습니다. 무릎 사이 골반 넓이만큼 열어주시고 다시 한 번 더 양손 머리 위로 만세 하셔서 손등 바닥에 내려놓을게요. 허리가 바닥에서 살짝 들어 올려져 있습니다. 눈을 감고 항상 턱이 들리지 않게 자, 팔 다시 내리고 팔꿈치 바닥에 저 팔꿈치 밀어서 가슴 끌어올리고 머리 들어올려 정수리 바닥에. 안정감이 들었다면 팔 머리 위로 만세하고 우리 다리 얘도 힘을 주셔서 저 무릎이 힘없이 바깥으로 너무 벌어지지 않게 허벅지 안쪽에 힘. 이 상태에서 무릎 불편하시면 내려오셔서 쉬셔야 돼요. 자, 이제 가능하신 분 양손 머리로 그리고 천장으로 뻗었다가 양손으로 반대쪽 팔꿈치 잡고 팔꿈치를 머리 위로 넘겨볼게요. 팔이 바닥에 닿을 수도 있고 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엉덩이로 지면 밀어서 가슴 더 끌어올리고 뒷목에 기대지 않게 정수리로 지면을 느끼고 발의 안쪽, 겨드랑이, 가슴 옆쪽의 근육이 시원하게 뻗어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 이제 팔꿈치 다시 당기고 양손 다시 천장으로 뻗었다가 우리 손으로 팔꿈치 다시 잡을 건데 아까와 반대쪽의 순서로 잡아주시고 팔꿈치를 가슴 가까이 한번 당겨냈다가 머리 뒤로 이제 넘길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자, 다시 팔꿈치 가슴 가까이 손 풀어내셔서 이제 팔꿈치 바닥 콕 찍고 머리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어깨 긴장 풀고 목에도 긴장을 내려놓고 자, 이제 두 발을 천천히 꺼내셔서 무릎 접어서 가슴 가까이 안아낼게요. 자, 몸통 좌우로 왔다 갔다. 자, 오른 다리 사자 다리 만들어서 바늘깨기 자세 준비해 주시고 오른손 오른쪽 다리 사이 쏙 집어넣어서 왼다리 무릎 아래에서 양손으로 깍지 끼고 몸통 쪽으로 당겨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쪽 해볼게요. 왼다리 바깥으로 열어서 사자다리 만들고 깍지 껴서 가슴 가까이 당겨오기. 자, 우리 두 다리 무릎을 접어내셨다가 오른 발등을 왼쪽 허벅지에 올리고 왼 발등을 오른쪽으로 가져가셔서 허벅지에 올려낸 다리 모양을 빠드마 자세, 연꽃 자세로 만들어주시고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 접어 세워낼게요. 그 다음 팔꿈치 바닥 찍고 머리 들어 올려서 정수리 바닥에 양손 머리 위로 만세 할 수 있으면 해보고 호흡 크게 들이마시며 가슴을 한 번 더 천장으로 내쉬면서 우리 어깨의 긴장을 한번 내려놓을게요. 다시 손을 제자리, 팔꿈치 바닥에 머리 들어 올려서 머리 내려놓고 왼발목, 오른발목 천천히 풀어냅니다. 자, 다시 무릎을 접어 가슴 가까이 안아냈다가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바깥쪽 잡아 다리를 왼쪽으로 넘기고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시선 손끝 볼게요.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다리 다시 제자리로 가지고 오시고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바깥쪽 잡아서 넘기고 왼손 옆으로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무릎 제자리로 가지고 와 숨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끌어안아줍니다. 자, 우리 이제 발바닥을 서로 붙여내셔서 무릎을 바깥으로 열어낼게요. 양손으로 깍지 껴서 발등 감싸고 무릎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시면서 등도 풀고 골반도 풀어내겠습니다. 자, 이제 손 놓고 발바닥 붙여낸 상태에서 아래로 내리시고, 자, 우리 누워서 나비 자세 한다고 생각해 주시고 손등으로 내 양쪽 허벅지를 지그시 눌러봅니다.
자, 이제 양손 머리로 만세 하셔서 손등 바닥에 호흡할게요. 숨 한번 마시고 내쉬고 손 다시 제자리 가지고 오고 무릎 모아서 당겨줍니다. 가슴 가까이. 이제 머리 들어 올려서 코끝 무릎 사이로 집어넣고 등을 둥글게 말아낸 상태. 호흡 셋, 둘, 하나. 머리 내려놓고 자, 이제 몸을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돌리셔서 위에 있는 손바닥으로 지면 밀어 상체 일으키셔서 올라올게요. 상체 바르게 세워 앉아주시고 가슴 앞에서 깍지 끼셔서 손바닥 뒤집어서 천장으로 보내고 어깨 으쓱, 어깨 털썩. 한 번 더 숨 마시고 숨 내쉬고 저 귀와 어깨 멀리 떨어뜨린 상태에서 턱끝을 살짝 당겨주시고 양손 풀러서 돌아 내려올 때 팔꿈치를 접어서 등을 조이고 가슴 열고 호흡 한번 채웠다가 천천히 양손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다음 턱끝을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주시고 머리를 오른쪽으로 목 돌리기 한 바퀴 돌아왔다가 왼쪽으로 한 바퀴 돌려내고 시선 정면 보며 마칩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가슴 열기 자세인 파리앙카아사나 동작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올곧은 자세는 편안한 신체와 긴장감 없는 하루 컨디션을 만들어줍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지금까지 이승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